빅토리아에서 깡패였던 썬콜, 네, 뭐 많이도 해 먹었으니까 이제는 뭐 떡락해도 되지 않나 싶긴 한데, 과연 진짜 떡락일지 확인은 해봐야 되니까 경험치 백 배 서버인 아리스월드에서 썬콜의 미래를 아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차 주력 스킬은 아이스 스트라이크. 이게 X축은 좀 애매한데 Y축이 뒤지게 길어요. 이제 마스터할 경우 어딜 가도 이게 다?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정작 오르비스랑 엘나스에선 활용할 만한 지형이 없어요. 진짜 딱 하나 발견한 데가 여기? 근데 뭐, 뭐 하지만 괜찮아요. 우리에겐 폐광 지역이 열린다. 많은 썬콜 유저가 희망을 가지고 있죠. 왜냐면 이제 폐광의 개새끼들이 얼음이 약점이에요. 썬콜 하면 또 얼음, 얼음 하면 썬콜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불독들을 잘 잡을 수 있다 해서 레벨 구십사의 마력은 오백 몇이었냐? 오백삼십삼? 어, 썬콜로 제가 한번 개패보겠습니다. 제가 최대한 그 노력해서 잡고 있는 거니까 평가는 뭐 보시는 여러분이 하시는 걸로. 아, 사실 평가 안 하겠다 했지만 아, 한마디 하면 속성 약점 때문에 잘 잡는 거는 모르겠고, 워낙 이제 딜이 약하다 보니까. 근데 그 얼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한 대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요. 근데 얼리니까 그 얘네들이 공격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고, 또 이렇게 낚시 자리도 있어가지고 시동에서만큼은 좋은 거 맞는 것 같은데. 다음 루디브리엄 패치. 예, 루디에서 좋습니다. 왜냐면 이제 메렌 특유의 폭발적인 젠 때문에 가속이 있는 썬콜이 확실히 좋아요. 근데 초반에만. 루디브리엄 삼 대장인 듀파, 지펜, 바이킹 중에 썬콜이 잡을 수 있는 거? 바이킹밖에 없습니다. 왜 why? 듀얼 파이렛은 얼음 반감 몬스터라 딜이 안 들어가고요. 팬텀워치는 진짜 딜이 안 들어가요. 그렇다고 바이킹을 잘 잡냐? 그냥 이제 반감 없는 게 바이킹밖에 없어서 그렇지 잘 잡는 것도 아니에요. 동레벨 표도를 키워서 음, 둘 다 노작템으로 때려봤는데, 아, 차이가 이제 하... 그렇다면 루디브리엄에 얼음 약점 몬스터는 없냐? 있습니다. 이제 이 새끼. 결론, 썬콜의 미래는 없다. 끝.